너 이불로 들어가려고 파고 들어가려고 그러지? 이제는 그쪽으로 들어가려고? 이불 속 파고 들어가려고? 어, 그래, 들어가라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분위기상, 분위기상 해야 되고.
또 거기로 뭐 어떻게 들어가니, 양코야. 어? 아빠 이불 속으로 뭐 어떻게 파고 들어가? 저 녀석 봐라.
저요? 저는 그냥 다 맞춰줘요.
양고, 양고, 추워서 문 닫았어. 춥다, 추워. 딸이. 왜 이렇게 추워졌냐? 양구야, 춥다고. 추워서 문 닫았어. 열어줄까?
아쉬울 때 멈.